폭염과 장마에 이어 코로나19 재확산까지 겹쳐 전통시장이 직격탄을 맞았습니다. 농산물 출하 시기와 맞물려 북적였던 전통시장이 한산해 상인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박종혁 기자입니다.
지역의 맛과 멋을 느낄 수 있는 괴산의 한 전통시장. 해마다 이맘쯤 열린 고추축제로 지역을 찾은 방문객들이 북적일 시기지만 현재는 손님을 찾아보기 어려울 만큼 한산합니다. 올해는 무더위를 대비해 시장 곳곳에 냉방장치도 설치했지만 한숨밖에 나오질 않습니다. 긴 장마와 이어진 폭염, 그리고 코로나19 재확산까지 더해져 소비자들의 발길이 줄었기 때문입니다.
코로나 확진되면서부터 이제 외지에서도 전혀 안 들어오고 그러니까 전혀 매출이 반토막씩 나는 거죠. 전혀 안 움직여요. 와도 와도 겁나고 또.
다른 지역의 전통시장도 사정은 마찬가지. 긴급재난지원금이 지급된 두세 달을 빼놓곤 올해는 매출에 심각한 타격을 입었습니다.
퇴근하고서 이렇게 뭘 사갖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지금 확실히 많이 줄었거든요. 그러니까 6, 7월보다 좀 더 지금 현재가 더 타격이 많이 커요.
과일과 채소 등 농산물 가격이 오름세를 보이자 전통시장을 찾는 발길도 예전만 못합니다. 출하 시기를 맞은 고추는 집중호우와 병충해 등으로 수확량이 줄어 지난해보다 7,000원 이상 비싼 가격에 판매되고 있습니다. 복숭아 4.5kg 한 상자 가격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90% 이상 올랐고 부추와 대파 가격도 나란히 뛰었습니다.
농산물의 경우는 배추, 상추 등 채소류가 장마와 집중호우의 영향으로 생산 및 출하량이 크게 줄어서 28.5% 상승했고, 포도, 참외 등 과실도 7.1% 상승해서 전체적으로는 12.1% 상승했습니다.
코로나19 재확산과 농작물 피해가 우려되는 태풍에 이어 이달 말 추석까지 앞둔 상황. 소비자들의 발길이 줄어든 상황에서 농산물 가격 상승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여 전통시장 상인들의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CCS 뉴스 박종혁입니다.